육아 습관이 바뀌면 찾아오는 두 번째 칠십 일의 기적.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픈 당신에게. 이연희 지음. 이십 일의 기적. Day 십구. 어울림. 자연이 아름다운 것은 조화로운 어울림이 있기 때문입니다. 누군가의 배경이 된다는 것은 나는 없고 그를 드러내는 희생이 아닌 서로가 그 모습 그대로 온전할 수 있는 사랑일 것입니다. 남편은 아내에게, 아내는 남편에게, 부모는 자녀에게 서로의 배경이 되어준다면 가정은 자연을 닮은 아름다운 작품이 될 것입니다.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